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 숨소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inspired by God and used for teaching, for refutation, for correction, and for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열왕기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사 장. 선지자 무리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가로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이다. 이제 채권자에게로 나의 두 아이를 취하여 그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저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라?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고하라. 저가 가로되 계집종의 집에 한 병 기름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매, 이에 엘리사가 가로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려와라. 빈 그릇을 빌려오되 조금만 빌려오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놓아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으매 저희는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들이 가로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가서 구한대 저가 가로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 한 귀한 여인이 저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한 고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 남편에게 이르되 우리 항상 우리에게로 지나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느니 우리가 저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짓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와 놓고 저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 유하리라 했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서 누웠더니 자기 종 게하시에게 이르되 그 수넴 여인을 불러와라 고 부르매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이제 그녀에게 이르라. 보라, 이 모든 보살핌으로 우리를 보살펴 왔느니라. 그러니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냐? 너 대신 왕이나 군대 대장에게 말해주기를 원하느냐 하라 하니 그녀가 대답하기를 나는 내 백성 가운데 거하고 있나이다 하매, 엘리사가 가로되 그러면 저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기를 진실로 그녀에게는 자식이 없고 그녀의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므로 엘리사가 말하기를 그녀를 부르라 하여 그가 그녀를 불렀더니 그녀가 문에 섰더라. 엘리사가 가로되 내년 이맘때가 되면 네가 너희 아들을 아느니 이르리라 하니 그녀가 말하기를 나의 주신 하나님이 사람이시여 당신의 여종에게 거짓말을 하지 마옵소서 하니라. 그러나 여인은 잉태하였고 다음에 그때 엘리사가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 아이가 많이 컸을 때 하루는 곡식 베는 자들과 함께 있는 그의 아비에게 나아가서 그 아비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아비가 그 아비가 종에게 명하여 그 어미에게로 데려가라 하매 곧 어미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미의 무릎에 앉았다가 죽은지라. 그 어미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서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컨대 청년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 돌아오리다 하니 그 남편이 가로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오니 그대가 어찌 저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그 여인이 가로되 잘 될 것이니이다 하고 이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종에게로도 오라 앞으로 나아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와 나의 달려가기를 천천하게 하지 말라 하고 드디어 갈멜산으로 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저를 보고 자기 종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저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이 남편이 평안하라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와서 그 발을 아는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저를 물리치고 하자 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가로되 가만두라. 그 중심에 괴로움이 있다마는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러지 아니하셨도다. 여인이 가로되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르되 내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니 아이 어머니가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과 당신의 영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쫓아가니라. 게하시가 저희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는 모양도 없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가로되 아이가 깨어나지 아니하였다 하니라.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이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 입에 자기 눈을 그 눈에 자기 손을 그 손에 대고 그문이 없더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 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서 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여 곧 부르매 그녀가 들어와 그에게 이르매 그가 말하기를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무리가 엘리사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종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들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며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서 야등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이를 따서 손 옷가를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서 서로 국 끓이는 솥에 넣되 저희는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외쳐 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사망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가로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가로되 펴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해독이 없어지니라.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익은 식물 곧 보리떡 이십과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리는지라. 저가 가로되 사람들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니 그 종이 가로되 어떻게 제가 이것을 백 명 앞에 차려놓겠나이까 하며 엘리사가 다시 말하기를 사람들에게 주어 그들로 하여금 먹게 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먹고 그것을 남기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에 그가 그것을 그들 앞에 차려놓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그들이 먹고 그것이 남았더라. 아멘.